안녕하세요. 손쌤TV의 손지석입니다. 오늘은 팔공산 갓바위에 왔습니다. 여기는 팔공산 갓바위 주차장입니다. 와촌면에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하양읍에서 한 15분 정도 차로 오면 여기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3단, 4단 정도로 되어 있어 아주 넓습니다. 평일에는 이렇게 보듯이 널널히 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기온이 40도에 육박하는 날씨입니다. 요즘 연일 경산 날씨가 전국 최고를 찌르고 있습니다. 정말 덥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잠깐 3시쯤 돼서 갓바위 쪽으로 향했습니다. 갓바위에 주차를 하고 갓바위 선본사 입구까지 걸어 올라갔습니다. 걸어 올라가는 데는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 거기가 버스 정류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아예 없네요. 씩씩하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니 정말 오늘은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 근래 제가 갓바위 쪽으로 올라오는데 이렇게 없는 적은 없습니다. 여기가 갓바위 일주문입니다. 여기가 803번 갓바위 정류장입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버스를 타고 내리고 합니다. 버스를 이용하신 분들은 여기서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갓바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들어가면서 부처님께 합장하고 올라갔습니다. 경사가 한 20도 정도 됩니다. 여기서 한 20분 정도 올라가면 선본사 관봉입니다. 관봉은 팔공산에서 마지막 봉우리입니다. 경산과 대구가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갓바위는 대구 쪽에서 올라오는 길도 있지만 길이 수월한 경산 쪽으로 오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의 여정은 갓바위 부처님을 보고 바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약사암 쪽으로 내려와서 다시 선본사 주차장 쪽으로 오는 게 오늘의 여정입니다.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돌계단을 잘 해놨습니다. 가는 길도 훨씬 넓게 놓았고 폭도 넓습니다. 옛날에는 돌계단으로 올라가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오르락 하는 사람들이 아주 없습니다. 보통 많을 때는 여기서 올라가는 것도 힘들 정도로 내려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도 올라가기는 사람이 없는 것이 편했습니다. 요즘같이 저녁에 한 4시나 5시쯤 돼서 갓바위에 올라오면 서늘할 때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운동 코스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선본사 삼성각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밥을 줍니다. 공양을 하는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공양을 한 번밖에 안 합니다. 점심을 하고 저녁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뒤로 하고 갓바위 부처님 올라가기 전에 대웅전에 들러 인사도 하고 탑돌이도 하고 합니다. 여기 계단도 한 작년에 폭을 넓히고 돌계단으로 바꾸었습니다. 예전에는 폭도 좁고 계단의 길이도 깊었습니다. 좀 위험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대웅전인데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정상이 나옵니다. 여기가 대웅전에 앞에 탑이 있는데 탑돌이를 합니다. 여기서 화장실 쪽으로 내려가면 약사암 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늘은 약사암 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부처님을 뵙고 절하고 이쪽으로 다시 내려올 예정입니다. 대웅전 안에 사람들이 예불을 드리고 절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관봉 정상 갓바위 부처님이 계신 곳입니다. 여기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경산 시내가 다 보입니다. 앞에 앉아서 부처님들에게 절을 하고 있고 묵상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처님이 오늘은 아마 덥다고 하실 것 같습니다. 시주도 하고 절도 하고 소원도 빌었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 곳이 약사암 용주암입니다. 아까 제 대웅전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해우소도 있는데 그 해수에서 내려가면 이렇게 데크 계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기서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내려가면 약사암이 나옵니다. 약사암이 나오는 까지는 좀 경사가 상당히 셉니다. 내려가실 때 좀 조심해서 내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약사암 앞에 주차를 시키고 약사암을 거쳐 관봉까지 올라오는 사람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길이 맨질맨질하게 잘 나 있었습니다. 산책로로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약사암에서 관봉까지 돌계단이 있었는데 경사가 가팔랐습니다. 그렇다고 위험하지는 않았습니다. 경사가 좀 가파르다고 생각했습니다.
터벅터벅 내려가고 있습니다. 약사암 앞에서 왼쪽으로 산 쪽으로 해서 가야지 선본사 주차장으로 나옵니다. 한 산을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는 오르막길이 나옵니다. 돌 계단에 쇠파이프로 가이다를 해 놓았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는 별로 불편한 건 없었습니다만은 조금 정비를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데크를 넣는다든지. 이제 여기가 약사암입니다. 약사암에서 시도 하고 절도 하고 다시 왼쪽으로 선본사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여기에 선본사 주차장이라고 팻말도 있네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선본사 주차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에 사람이 없어서 조용하게 생각도 하고 사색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여정은 갓바위 약사암 선본사 주차장입니다. 오늘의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